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미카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본 영상은요, 사방트임 메이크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 사방이라는 거는 윗트임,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 이렇게 총 4가지 방향으로 메이크업을 해서 눈을 시원하게 키워드릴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노하우 알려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따라와주세요. 스타트! 먼저 눈의 영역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손을 사용하셔가지고 아이 홀이 시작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을 미리 파악을 해둡니다. 지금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부분까지가 꺼지는 부분이어서 베이스 섀도우를 이 위쪽까지 올릴 거예요. 이제 섀도우를 켜켜이 쌓으면서 입체감을 줄 거기 때문에 명도가 밝은 컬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 라인을 중점으로 해서 시작을 해주시고요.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끌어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오는 컬러는 한 톤 정도 어두운 컬러를 믹스를 하셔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브러쉬 사이즈를 줄여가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지금 메이크업을 안 한 상태에서는 이 동공이 가운데 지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메이크업을 하게 되시면 눈의 영역이 이 정도로 넓어질 거기 때문에 동공 위쪽 부분에서 약간 1cm 정도 옆에 부분이 가장 진한 부분이 될 거라고 계산을 하고 섀도우를 칠해주시면 됩니다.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섀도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세 번째로 진한 컬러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쌍꺼풀 영역에서 0.00001mm 지점까지 올라오게끔 칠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칠하실 때는 브러쉬를 좀 더 작은 걸로 교체를 해주신 다음에 칠해주시면 됩니다. 눈 꼬리 부분에 조금 더 강조를 해서 발라줄 건데요. 아이섀도우 다음에 올 부분이 아이라인인데요. 아이라인을 어떻게 그릴지에 따라서 섀도우도 어떤 느낌으로 발라야겠다라고 계산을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옆으로 길게 뺐을 때가 가장 자연스럽게 눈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옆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꼬마 브러쉬로 가장 진한 컬러, 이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 마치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세요. 지금 보시면은 앞부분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스머징이 된 느낌이고 뒷부분이 위주로 많이 커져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은 윗트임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섀도우 작업은 1차 작업이 여기서 끝났고요. 뷰러를 사용을 해서 바짝 찝어줄 건데요. 그 동공을 지나가는 그 윗부분을 가장 바짝 올려주신다는 느낌으로 벌써 왼쪽 눈보다 오른쪽이 현저히 커 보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라인도 1차, 2차로 나눠서 그릴 거기 때문에 1차에서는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라인이 가장 굵어져야 되는 부분은 눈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동공에서 바깥쪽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자, 앞부분은 자연스럽게 속눈썹 사이사이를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는 라인이 갑자기 이렇게 두꺼워집니다. 그러면서 바깥쪽으로 길게 빼주는 그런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눈을 뜨신 상태에서 가이드라인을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가이드라인과 연결을 시켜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동공을 지나는 부분이 라인이 두꺼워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나아갈 수 있는 한 최대한 라인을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관자놀이에 닿을 지경이에요. 자, 이 정도까지만 뻗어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사용했던 이 라이너 브러쉬를 사용하시고 여기 섀도우에서 가장 진한 컬러를 사용하셔서 선 느낌을 없애준다는 느낌으로 라인을 으깨주시면 됩니다. 이제 동공 부분에 좀 더 입체감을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 펄감이 있는 섀도우 중에서 좀 밝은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손가락에 묻혀주신 다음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작업을 해주시면 입체감이 더 살아나면서 눈이 훨씬 더 커 보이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인조 속눈썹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뷰러를 사용해서 본인의 원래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도 약간 볼륨감이 있는 마스카라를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 끝부분을 조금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태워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밑트임과 바깥트임이 완성된 상태고요. 앞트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뜨신 상태에서 앞부분을 길게 빼줍니다. 자, 지금 모델분처럼 눈하고 눈 사이가 살짝 머신 분들은 앞으로 길게 빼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가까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많이 나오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눈을 감아보면은 라인이 분리된 느낌이 보이실 거예요. 동공으로 갈수록 얇아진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지금 앞트임이 완성이 되신 거고요. 조금 더 강조하고 싶으시다. 펄감이 밝으면서 많은 그런 섀도우 제품들이 있어요. 팁 브러쉬를 사용을 하셔서 앞부분을 니은자로 연결해줍니다. 니은자라고 하면은 요렇게. 그 다음으로 밑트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펄감이 섞여있는 컬러와 매트한 섀도우를 섞어서 애교살 부분을 만들어줄 거예요.
베이스 섀도우로 사용했던 컬러보다 살짝 어두운 톤 사용하셔가지고 그림자를 살짝 넣어줍니다. 동공 바로 밑부분이 가장 진하면서 앞뒤로 밝아질 수 있게끔 스머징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애교살이 완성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리터 중에 굉장히 왕펄들이 있죠. 이 아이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펄들을 얹어줍니다. 조금 진한 컬러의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셔가지고 앞부분에 3분의 1 지점에서 뒤쪽까지. 언더를 칠하실 때는 여기 부분을 꾹 누르시면 이 윗부분이 자연적으로 튀어나오거든요. 그래서 꾹 힘줘서 눌러주시고 칠해서 윗부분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끔 앞부분을 터주고요. 가운데 부분은 그냥 거의 터치를 안 한 느낌으로 놔두신 상태에서 뒷부분, 언더 부분을 그려줄 건데요. 뒤쪽을 살짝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본인 눈보다 더 밑으로 라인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지금 밑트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 부분이 뻥 뚫려 있으면 굉장히 웃긴 메이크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간 정도의 톤의 섀도우를 사용하셔가지고 살짝 이렇게 메꿔서 자연스럽게 스머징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언더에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마스카라를 귀찮아서 생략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방 트임 아이 메이크업을 하실 때는 언더 마스카라를 꼭 칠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제가 아까 라이너를 1차 라이너, 2차 라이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 밑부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이중으로 라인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눈 사방 트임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와! 이쪽이 메이크업을 한 눈, 이쪽이 안 한 눈. 여러분들 어떻게 제 영상 어렵지 않게 끝까지 잘 따라오셨을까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메이크업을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라인도 훨씬 더 정교하게 그리실 수 있고 마스카라도 훨씬 더 예쁘게 잘 바를 수 있고 그런 날이 꼭 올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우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